네, 안녕하십니까. 프리비전스 김도헌입니다. 네, 오늘 코바쇼가 있어서 코바쇼도 갔다 오고 바쁘게 지냈는데 늦게 돌아와서 오늘 뭐 이신열 박사님 세미나도 듣고 여러분들하고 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그래도 조금 좋은 팁을 조금 주면 좋겠다. 제가 평소에 좀 쓰던 방법이기도 하고 하지만 여러분들 좀 잘 모르는 방법일 것 같아서 아주 프로 정도까지 레벨은 아니어도 일반인들이 들으면서 직접 EQ를 조정할 수 있는 그런 법을 조금 알려드리면 어떨까라고 해서 오늘 이 시간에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여러분들 직접 들으면서 여러분들 귀에 맞도록 스스로 EQ를 조절하는 거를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요새 많이 느끼는 게 오늘도 뭐 귀 이어폰 측정하고 막 이런 걸 봤는데 진짜 많은 사람들이 되게 소리를 다르게 듣는다는 거에 대해서 절실히 느꼈어요. 그렇게 다르게 듣는데 꼭 나만의 주장을 한다는 것이 조금 그럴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는 계속 중립적으로 들으려고 훈련을 하던 사람이니까 중립적인 얘기를 한다고 하는데 되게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되게 다르게 들을 수도 있다는 거에 대해서 느꼈고, 그 다음에 저는 조금 소리를 좀 작게 듣는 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음악을 들을 때 보통 한 70데시벨에서 80데시벨 뭐 이 정도밖에 소리를 크게 안 들어요. 그리고 믹싱을 할 때도 저는 믹싱할 때도 85데시벨에서 95데시벨 사이밖에 안 들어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음악 좀 듣는다고 막 해버리면 막 95데시벨 이상으로 막 듣는 사람들도 되게 많이 봤거든요. 근데 그 굉장히 큰 레벨이에요. 굉장히 큰 레벨로 그렇게 듣는 거는 저도 평소에 잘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크게 들었을 때의 이어폰이나 스피커나 여러 가지 환경들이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개인이 듣는 것도 다른데 그 다음에 듣는 스타일과 음압도 다르고 어느 장소에 듣는지도 되게 다르잖아요. 특히 이게 자동차인지 블루투스 이어폰인지 아니면 유선 이어폰, 헤드폰, 그다음에 집에 있는 스피커인지 하이파이인지 다 모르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그럼 어떻게 하면 조금 쉽게 여러분들한테 스피커를 튜닝하는 법을 알려드릴까 라고 해서 오늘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거는 이제 전문적으로 쓰는 프로그램들도 있지만 그거 전문적으로 하는 테스트 톤을 갖고서 여러분들한테 시스템 튜닝을 하라 그러면 못하죠. 그쵸? 그러려면 여러 가지 장비들도 있어야 되고 측정 장비도 있어야 되고 분석하는 법에 대해서도 배우셔야 돼요. 근데 오늘 그런 거를 다 잘라내고 여러분들 직접 그냥 들으면서 EQ를 조정을 하면 어느 정도 소리를 맞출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특히 여러분들이 대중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5밴드 EQ, 그죠? 5개의 이제 이퀄라이저를 만들 수 있는 5밴드 EQ와 그보다 조금 고급형으로 가니까 이제 10밴드 EQ를 쓰더라고요. 예, 10밴드 EQ. 그래서 5밴드 EQ와 10밴드 EQ를 쓸 때 여러분들이 조정할 수 있는 그런 방법, 팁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걸 하게 되면 여러분들 카스테레오라든지 이어폰이라든지 여러분들 핸드폰, 뭐 홈오디오 이런 것들 어느 정도는 소리 조정하실 수 있어요. 특히 여러분들 귀에 맞고 여러분들 환경에 맞춰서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먼저 제가 좀 화면을 통해서 좀 보여드릴 것은 뭐 측정 프로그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측정 프로그램 하기 전에 이 측정 프로그램에서 재생을 해주는 측정 톤, 테스트 톤 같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화이트 노이즈에 대해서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화이트 노이즈라고 하면 사람들은 그거 뭐 기계가 내리는 백색 소음이냐, 이 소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네, 맞아요. 백색 소음은 기계가 봤을 때의 일정한 레벨의 신호예요. 그게 화이트 노이즈예요. 근데 이 화이트 노이즈는 기계가 봤을 때 모든 주파수가 같은 레벨을 갖고 있는 신호거든요. 그러니까 낮은 저음의 하나하나의 frequency 20, 21, 22, 23 이렇게 쭉 나가서 2만 헤르츠까지 모든 주파수를 놓고 봤을 때 각 주파수가 똑같은 레벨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게 화이트 노이즈예요. 근데 그 화이트 노이즈는 사람이 들을 때에는 맞지 않아요. 전혀 맞지 않습니다. 사람은요, 핑크 노이즈라는 것을 통해서 소리를 들어야지 맞아요. 왜냐하면 사람은 소리가 높아짐에 따라서 logarithmic하게 올라가야 돼요. 로그 개념으로 올라가야 돼요. 무슨 얘기냐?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을 했지만 사람은 소리를 들을 때 항상 두 배씩 증가해야지 일정하게 증가한다고 느껴요. 소리의 크기도 에너지 면에서 항상 두 배씩 증가해야지 일정하게 올라간다고 느끼고, 그 다음에 옥타브, 그 소리가 높게 올라가는 옥타브 단위를 나타낼 때도 주파수가 항상 두 배 단위로 올라가야지 옥타브가 일정하다라고 느껴요. 그러니까 우리의 음이 일정하다 느끼는 거는 주파수 단위가 항상 두 배씩 올라가야 돼요. 예를 들면 20Hz 다음에 40Hz 다음에, 그러면 20에서 40까지는 20개의 frequency가 있죠. 근데 그러면 그 다음 옥타브는 20, 40 다음에 60으로 가야지 맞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러지 않아요. 20에서 40으로 갔으면 그거의 배가 되는 80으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20이 들어있는데 이 사이는 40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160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 80이 들어가고, 그러니까 20, 40, 80, 160, 320, 이렇게 640 이렇게 나가야 돼요. 1280. 모든 게 배로 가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 그게 옥타브 단위가 돼요. 그러면 우리가 사람 들을 때 소리가 음정이 올라갈 때마다 소리가 일정하게 올라간다라고 느껴요. 그게 사람이에요. 기계랑은 되게 다르게 들어요. 기계는 1Hz 다음에 2Hz고, 그러니까 기계는 20 다음에 40이고 40 다음에 60이고 60 다음에 80이고 80 다음에 100이고, 우리가 알고 있는 숫자 산수처럼 올라가요. 그건 기계가 알고 있는 소리예요. 하지만 사람은 뭐든지 100배로 늘어나는 logarithmic하게 올라가야 됩니다. 로그 개념으로 올라가야 돼요. 거기서부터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은 아래 저음에서 들을 때에는 주파수가 몇 개 없는 에너지를 듣는 것이고, 고음을 들을 때에는요, 예를 들면 1kHz와 그 다음에 2kHz가 한 옥타브인데 1kHz에서 2kHz 사이는요, 무려 1000개의 frequency, 1000개의 주파수가 들어있어요. 반면에 20Hz에서 40Hz 한 옥타브거든요. 예, 똑같은 한 옥타브인데 여기에는 20개의 주파수밖에 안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20개의 주파수 에너지 대 1000개의 주파수 에너지가 만나는 거예요. 기계가 볼 때는 이게 완전히 다른 에너지죠. 왜? 실제로 그렇잖아요. 1000개 대 1000 대 20이에요. 그러니까 에너지 차이가 엄청나게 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에너지 차이 때문에 핑크 노이즈를 듣게 되면, 사람이 듣게 되면 고음으로 가면 갈수록 소리가 커지는 것처럼 들려요. 네.
고음을 가면 갈수록 3dB씩 증가하는 걸로 우리 귀에는 들립니다. 근데 핑크 노이즈는 그게 무엇이냐면, 핑크 노이즈는 사람이 들을 때는 그렇게 들으면 안 되니까 이 화이트 노이즈 곡선에서 3dB씩 줄어들도록 일부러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3dB씩 줄어드는 일부러 만든 그 노이즈를 들을 때 사람이 들으면 평탄하게 들리는 거죠. 그 노이즈를 핑크 노이즈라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핑크 노이즈 직접 틀어드릴 테니까 이 핑크 노이즈 소리가 어떤 것인지 한번 들어볼게요. 그리고 오늘은 저도 제 귀가 정확한지 알기 위해서 지금까지 제가 들었던 인이어 커널형 이어폰 중에서 가장 플랫한 반응이 나왔던 이어폰을, 이것도 나중에 리뷰를 할 건데, 이 이어폰을 저도 들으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해볼게요. 이 이어폰이 저한테도 평탄하게 들린다면, 아까 테스트 했을 때 들었을 때도 정말 평탄하게 들렸어요. 그러니까 제 귀에 그냥 틀리지 않았어요. 근데 이 이어폰을 듣고선 여러분들하고 같이 핑크 노이즈가 어떤 소리인지 확인하도록 할게요. 핑크 노이즈는 이거예요. 들어보세요. 이 핑크 노이즈를 틀게 되면 지금 이 그래프, 좀 전에 나왔던 그래프처럼 20에서 2만 헤르츠를 보여주는 측정 프로그램상에서 플랫하게 나와요. 그쵸? 그런데 기계가 듣는 것처럼 하나하나의 주파수를 보는 방식으로 바꿔서 스케일을 보게 되면, 리니어하게 보게 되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기계가 봤을 때의 레벨 값이에요. 한번 보세요. 이 기계가 봤을 때의 랜덤 노이즈. 네, 기계가 봤을 때의 랜덤 노이즈는 지금 보시는 그림처럼 옥타브가 올라갈 때마다, 주파수가 고음으로 올라갈 때마다 점점 점점 줄어드는 슬로프를 갖고 있어요. 이건 기계가 볼 때는 이 사람은 이상하게 듣는다, 왜 똑같은 레벨이 아니라 고음으로 갈수록 소리가 줄어들지? 라고 하는 거죠. 이거는 기계가 볼 때의 입장이에요. 하지만 사람이 볼 때는 사람은 옥타브 단위로 듣거든요. 에너지 sum으로 듣거든요. 그러면 사람이 들을 때는 어떻게 들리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1옥타브 단위로 끊었을 때의 레벨, 그 다음에 점점 올라갔을 때의 옥타브를 세밀하게 봤을 때, 에너지 면으로 봤을 때 사람은 어떻게 듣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옥타브 단위입니다. 이게 3분의 1 옥타브 단위, 6분의 1 옥타브, 12분의 1 옥타브, 24분의 1 옥타브예요. 이걸 보시게 되면 사람이 듣는 옥타브 단위로 하게 될 때 기계가 파악할 때는 어떻게 돼요? 아, 이 핑크 노이즈는 원래는 기울어진 곡선의 소리이지만 사람이 들을 때는 플랫하구나 라는 게 여기서 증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소리를 측정을 하고 실제 귀로 들으면서 측정을 할 때는요, 화이트 노이즈를 갖고선 측정하지 않아요. 화이트 노이즈는 그 전자장비를 측정할 때만 써요. 전자장비를 측정할 때만 화이트 노이즈를 쓰지, 사람이 실제로 청취하는 소리를 측정할 때는 화이트 노이즈를 쓰지 않습니다. 핑크 노이즈를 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신 게 핑크 노이즈고요. 자, 이제부터 이제 팁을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스피커를 튜닝을 할 수 있는가, 어떤 방법으로 튜닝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그래서 잘 보세요. 이거 반복적으로 보셔야 될 거예요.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방법이 완벽하게 옳은 방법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쉽게 쉽게 여러분들 시스템을 갖다가 조종할 수 있도록 제가 일종의 팁으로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EQ에 따라서 이게 안 맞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너무 과도한 EQ를 줬을 때는 오히려 소리가 더 나빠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사용하는 프로그램 따라서 EQ에 따라서 중심 주파수가 살짝씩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모든 걸 다 맞춰드릴 수 없기 때문에 가청 주파수 20Hz에서 2만Hz까지를 두 개의 타입으로 끊었어요. 하나는 5개의 밴드의 EQ, 그러니까 20에서 2만 가청 주파수를 정확하게 5등분을 했어요. 그래서 5등분 한 소리를 이제 순차적으로 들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건 뭐냐면 10개 밴드, 10밴드짜리 만들어서 10개의 밴드를 순차적으로 들려드릴 거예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되느냐? 5개 밴드 EQ를 갖고 있으신 분은 제가 5개 밴드 EQ에 대한 지금 이 핑크 노이즈를 밴드 5개로 뚝뚝뚝뚝 끊어서 재생을 해드릴게요. 그러면 그거를 귀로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귀로 들을 때 이 소리가 크다 작다를 들으시면서 큰 소리는 조금 줄이고 작은 소리는 살짝 올리고 해서 여러분들이 듣기에 이 5개의 밴드가 다 잘 들리게, 고르게 들리게, 또는 10밴드 EQ 쓸 때는 제가 10개의 테스트톤을 갖다가 쏴 드릴 테니 들으시면서 그 순서에 맞춰서 내리고 올리고를 반복하시고, 그 다음에 이걸 다시 돌아보면서 여러 번 반복을 해보시면서 이 유튜브를 계속 여러 번 반복해 보시면서 튠을 하다 보면 모든 소리가 여러분 귀에 잘 들리도록, 예, 그렇게 맞추시면요, 여러분들 색다른 경험, 완전히 음색 톤이 잘 맞은 소리가 여러분들 귀에 들릴 거예요. 그게 카오디오건 아니면 여러분들 이어폰이건 여러분들 스피커건 상관없이요.
물론 여기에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붙지만 그런 조건들을 살짝 벗어나서 하는 거라고 해드렸잖아요. 그리고 전문적인 방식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귀로 청취했을 때, 여러분들이 주관적인 귀로 들었을 때 여러분들한테 맞는 EQ 방식으로 잡으시라고 하는 거예요. 네. 자, 여기서 할 때 한번 경험을 해보시고 제가 보여드리면서 할 테니까 이 5개, 이번에는 첫 번째는 5밴드 EQ부터 갈게요. 5밴드 EQ부터 갈 테니까 5개의 밴드를 제가 순차적으로 플레이를 해드릴 거예요. 5개의 밴드를 순차적으로 플레이를 해드리면 여러분들 이거 들으면서 그 밴드를 조정하시면 돼요. 준비됐어요? 이거 보실 때 잠깐 멈추시고 여러분들 컴퓨터에 있는 EQ를 꺼내시건 핸드폰을 보고 계시면 핸드폰에 있는 EQ를 꺼내시건 아니면 차에서 하시는 분은 자동차의 EQ를 꺼내시건 다 꺼내세요. 다 준비가 됐어요? 그러면 제가 이 톤을 갖다가 플레이를 해드릴게요. 플레이 해드리면 여러분 들으시면서 맞추시기 바랍니다. 단 조건, 여러분들이 평소에 듣는 레벨이어야 돼요. 너무 작거나 너무 커도 안 돼요. 여러분들 항상 평소에 듣는 레벨이고 그 레벨로 했을 때 소리가 일정하게 나오는 그 환경을 만들어 놓으세요. 자, 그럼 한번 제가 재생을 해드릴게요. 들어볼까요? 자, 5개 밴드 조절하셨습니까? 네, 어떠세요? 여러분들이 들을 때 청감상에서 맞도록 조정하는 겁니다. 물론 중심 주파수가 안 맞을 수도 있고 EQ가 달라서 종류가 안 맞아서 frequency가 좀 안 맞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모든 걸 만족시킬 수 없기 때문에 가청 주파수를 5등분을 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까 보셨던 것처럼 레벨이 일정하게 나오게 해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걸 들으면서 여러분들 청감상에서 옳다고 생각하는 레벨로 여러분들 맞추시면 굉장히 좀 다른 소리의 경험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주의할 거는요, 제가 맨날 권장을 해드리지만 가급적 EQ의 범위는 플러스 마이너스 3데시벨을 넘지 않도록 하는 걸 좀 권장을 해드리고요. 너무 어거지로 안 나오는 소리 갖다가 막 올려서 하지 마세요. distortion만 더 생겨요. 그러니까 너무 과한 EQ를 쓰지 않도록 하십시오. 자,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10밴드 EQ로 갖고 계신 분들 있죠? 10밴드 EQ로 갖고 계신 분들 그 신호 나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10밴드 EQ 준비하세요. 네, 지금 준비하셔서 다 준비됐으면 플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봅시다.
자, 어떠셨어요? 10밴드 EQ 소리 한번 들어봤죠? 네, 10밴드 EQ가 좀 더 세밀하게 나눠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들으시면서 조정하면 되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너무 어거지로 EQ를 너무 과하게 쓸 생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EQ를 쓰다 보면 너무 과하게 쓰면 그 대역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 옆 대역도 같이 딸려 올라가요. 예, 주변 대역 같이 딸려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distortion이 더 섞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다른 대역대를 갖다가 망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너무 과도한 EQ는 오히려 소리를 안 좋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용하는 프로그램이라든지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환경에 맞춰서 사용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같이 들었는데 이거 들을 때도 전 느끼지만 얘는 진짜 플랫한 것 같아요. 네, 요거에 대한 리뷰는 다시 한번 제가 해드릴게요. 네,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이 테스트 톤만 갖고 여러분들 직접 청음을 하면서 EQ 잡는 법을 알려드렸거든요. 영업비밀 다 털렸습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시스템 튜닝을 할 때 사실 이거보다 훨씬 더 깊게 들어가서 굉장히 자세히 보면서 시스템을 튜닝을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되게 솔직히 보면 굉장히 엔트리 레벨에 굉장히 단순하게 하는 건데, 많은 사람들이 방법을 잘 몰라서 이런 거를 잘 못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팁이고요. 이 팁만 알고 있어도 5밴드 EQ나 10밴드 EQ 정도만 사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청취하기 괜찮은 환경들 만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활용하시기 바라고요. 요거 그냥 또 유튜브 또 보면서 자동차 가서 또 자동차 EQ 만지고 싶다 그러면 연결하셔갖고선 요거 다시 보면서 요 구간 반복하면서 자동차에 있는 EQ 만져갖고선 튠하면 듣기 좋은 소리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음향 정보로 여러분들한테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리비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